안녕하세요. 김성길목사와 함께하는 예수님 이야기. 이 시간 제사 단원의 이백팔십구 회가 되겠습니다. 제목은 아픔의 소리를 외면하지 않으시는 예수님이 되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구 장 십팔 절로 이십육 절 그대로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에 한 관리가 와서 절하며 이르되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 주소서. 그러면 살아나겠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일어나 따라가시매 제자들도 가더니 열두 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예수께서 그 관리의 집에 가사 피리 부는 자들과 떠드는 무리를 보시고 이르시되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무리를 내보낸 후에 예수께서 들어가사 소녀의 손을 잡으심에 일어나는지라. 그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더라. 아멘. 이 시간에는 아픔의 소리를 외면하지 않으시는 예수님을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은 안타깝게 간구하는 회당장 야이로의 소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그가 와서 주님 앞에 말씀을 드릴 때 주님은 일어나서 거절하지 않으시고 따라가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딸을 살려주셨죠. 그분은 생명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렇게 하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을 보면서 생각나는 것은 아, 그분은 우리의 그 아픔의 소리를 외면하는 분이 아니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안타까운 간절한 소리를 결코 외면하지 않고 들어주시는 분이시죠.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 절을 보면은 예수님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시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리니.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고 다 꺼져가는 심지도 끄지 않으시고 다시 살려주시는 긍휼과 자비를 가지신 분이시죠. 그래서 우리는 힘들고 어려울 때면 그분 앞에 찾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아픔을 그분에게 털어놔야 되는 것이죠. 그분은 우리의 아픔의 소리를 외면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성경 속에는 이런 기사가 참 많이 나옵니다. 요한복음 이 장 일 절부터 보면은 혼인잔치집에서 잔치가 벌어집니다. 이때 그 혼인잔치집에 그 어머니와 예수님이 초청을 받았어요. 잔치하다 보니까 포도주가 떨어집니다. 이 떨어져서 잔치가 망칠 상황인데 예수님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갔죠.
포도주가 떨어졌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습니다. 그게 나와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도 마리아는 분명히 저분은 내 말을 이룰 거다. 가만히 있는 분이 아닐 거다. 이런 믿음을 갖고 하인들에게 가서 저분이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고 당부를 했죠. 예수님은 내 때가 아직 아닙니다 라고 하셨지만 마리아의 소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응답을 하신 거죠. 우리가 마태복음 십사 장을 보면 갈릴리 바다에서 풍랑을 만났을 때 주님은 바다 위로 걸어오셨습니다. 그때 베드로는 예수님이라는 걸 발견하고 소리를 질렀죠. 주여, 주, 주님이시면 저를 바다 위로 걸어오라고 오라 하소서. 그랬더니 예수님은 지체 없이 응답하십니다. 오라. 그랬더니 베드로가 바다 위를 걷게 되죠. 그런데 가다가 또 바람을 보다가 풍랑에 빠져버립니다. 주님을 향하던 시선이 바람을 향해서 옮겨지니까 빠져버리는 거예요. 그때 베드로는 또 소리 지릅니다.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그때 예수님은 또 즉시 베드로의 손을 잡아서 물 위로, 이 배 위로 올라오게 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님은 베드로의 소리를 외면하지 않으셨던 거죠. 또 마태복음 십오 장을 보면 가나안 여인이 자기 딸이 귀신 들려서 고통을 받고 있을 때 주님 앞에 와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내 딸이 귀신 들렸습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처음에는 아무 말씀도 안 하셨지만 주님은 그 여인의 믿음을 테스트하시고 그리고 그 여인의 소리를 다 귀담아 들으시고 마지막에는 여인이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믿음대로 되라. 이런 말씀을 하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여인의 아픔의 소리를 외면하지 않으셨던 것이죠. 우리는 성경 속에서 또 이런 많은 기사들을 보게 돼요. 주님이 길을 가실 때 날 때부터 소경이었던 사람들의 그 안타까운 소리를 부르짖습니다. 사람들은 조용히 하라고 하는데 예수님은 그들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요. 나중에는 그들에게 무엇 해주기를 원하느냐? 주여, 우리의 눈뜨기를 원합니다. 내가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믿습니다. 너희 믿음대로 되라. 그들의 아픔의 소리를 외면하지 않으셨던 거죠. 그분은 수많은 사람들의 아픔의 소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그들을 치료하시고 그들을 위로하시고 그들에게 희망을 주셨던 거죠. 누가복음 십칠 장에는 문둥병자 열 명이 예수님이 지나가는 것을 보고 소리 소리를 지릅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사람들에게는 오히려 귀찮은 소리일 수 있지만 예수님은 그들의 소리를 들으시고 그들을 돌아보시면서 말씀하셨어요. 너희 몸을 제사장에 가서 보이라. 가다 보니까 치료가 된 거죠. 주님은 이 문둥병자, 버림받은 문둥병자들의 아픔의 소리를 외면하지 않으셨던 겁니다. 마태복음 팔 장을 보면 자기 하인이 중풍병에 걸려서 고통받는 그것을 안타깝게 여겨서 예수님께 와서 부르짖던 이 백부장이 있었습니다. 백부장이 와서 예수님께 내 하인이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의 도움을 요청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의 간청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내가 가서 고쳐주겠다고 하셨어요. 그때 이 백부장은 주님 오시지 않아도 됩니다. 여기서 말씀 한마디만 해주셔도 내 하인이 낫겠습니다. 예수님은 그의 믿음을 보시고 감동을 받으셨어요. 그리고 내 믿음대로 되리라. 그래서 치료가 된 거죠. 때로는 예수님은 이렇게 소리내서 부르짖지 않은데도 마음의 소리도 들으시는 분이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뽕나무에 올라가 있던 삭개오. 그 삭개오는 돈은 많은데 세리라는 직업 때문에 사람들에게 항상 미움받고 욕먹고 그리고 살던 사람이에요. 그 마음이 가난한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을 이야기 듣고 자기 동네를 지나간다는 말씀 듣고 야, 내가 저분 한번 만나봤으면 좋겠다. 그 간절한 사모함을 갖고 뽕나무 위로 올라가 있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 동네에 들어오시면서 그 삭개오의 마음의 소리를 들으셨어요. 그래가지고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서 이런 거 안 했는데도 예수님은 그 뽕나무 밑에 오시더니 딱 서서 위를 쳐다보시는 거예요. 삭개오야, 내가 오늘 너희 집에 머물겠다. 예수님은 삭개오의 마음의 소리를 들으셨던 겁니다. 또 우리가 본문에 나오는 혈루증 여인도 마찬가지잖아요. 이 여인은 예수님께 와서 막 소리질러 도와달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저분의 옷에 내 손을 대기만 해도, 옷자락을 만지기만 해도 난 나을 거다. 속으로 그런 믿음을 갖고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을 갖고 예수님께 와서 조용히 뒤에다 손을 댔어요. 그래서 치료가 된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뒤돌아보시면서 누가 내 몸에 손을 대었느냐. 그랬더니 제자들이 또 이런 말 하는 거예요. 예수님, 누가 손을 댔다고 하십니까? 사람이 이렇게 많으니까 이 밀려가는 사람들 때문에 주님의 몸에 이렇게 부딪힌 거죠. 아니다. 내 몸에서 능력이 나갔다. 내게서 능력이 나갔다. 그랬더니 그 여인이 주님, 접니다. 죄송합니다. 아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안심하고 돌아가라. 이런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은 이 여인의 마음을 들으시는 거죠. 마음의 소리를. 네.
우리가 요한복음 사 장을 보면 사마리아 여인이 있잖아요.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지역을 잘 안 다닙니다. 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천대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지역을 가시면서 그 우물가에 나와 있던 여인을 만나주세요. 그 여인은 자기 이야기를 안 했습니다. 자기의 아픈 마음을 털어놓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를 찾아가셨고 만나셨고 그의 아픔의 소리에, 그 마음의 아픔의 소리를 치료하시게 됐던 거죠. 주님을 부인하고 마음의 병을 앓고 있던 베드로, 요한복음 이십일 장을 보면은 예수님이 가셔서 베드로를 만나서 네가 나를 이 사람들보다 더 사랑하느냐. 이 말을 바꿔 말하면 네가 나를 더 사랑하지 않니? 네가 나를 부인한 것은 그것은 네가 나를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야. 내가 너 마음 안다. 그래서 베드로의 마음을 치료해 주신 거예요. 그분은 그 아, 안타까운 아픔의 베드로의 소리를 들어주신 거죠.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분은 저의 아픔과 고통의 소리를 들어주셨어요. 사업에 실패해서 고통을 받고 있을 때, 가족들의 죽음 앞에 방황할 때, 사명 감당하면서 너무 힘들어가지고 포기하라고 할 때, 뭔가를 이루기 위해서 부르짖을 때 그분은 항상 들어주셨고 또 응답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뭘까요? 그분은 응답하는 분이라는 것을 신뢰하고 믿고 그걸 사모하는 간절함, 이것만 우리에게 있으면 돼요. 그분의 도움을 간구하는 믿음, 그분을 신뢰하는 믿음, 그분이 살아계시고 나를 외면하지 않고 응답하신다는 확신, 이것만 가지고 그분 앞에 엎드리고 부르짖고 간구하면 그분은 우리의 아픔의 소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다양한 방법으로 응답해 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야이로의 이야기를 듣고 일어나서 가시는 주님의 모습을 보면서 혈루증 여인의 그 안타까운 질병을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치료하는 걸 보시면, 보면서 아, 주님은 우리들의 아픔의 소리, 때로는 부르짖는 소리, 때로는 마음의 그 아픔의 소리도 기억해 주시는 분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들뿐이겠어요? 여러분 모두의 아픔의 소리를 그분은 들으시고 외면하지 않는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